음, 너무 예뻐. 어떡해. 안녕하세요. 완두콩이에요. 오늘은 음, 이런 예쁜 볼륨, 볼륨감 있는 리본 집게핀을 만들어 볼 거예요. 그래서 어, 볼륨감을 가장 이제 잘 표현할 수 있는 리본이 어떤 게 있을까 생각을 해봤는데, 저희 상품 중에 인타오간디는 계속 이렇게 보여드렸는데 인타오간디는 너무 흔하고, 저희는 이번에 그래서 음, 이런 무광 양면 리본, 피코트로 장식을 한 리본이거든요. 요거를 선택을 해봤어요. 피코트 장식이 없는 무광 리본은 굉장히 많은 곳에서 판매를 하고 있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기본 리본에다가 피코트를 더해서 장식 효과를 더했어요. 조금 더 고급스러워 보여요. 그래서 요런 이제 요거는 그냥 기본 리본으로 만들어 본 거거든요. 만들어 봤고요. 그리고 요거는 트위스트 리본을 하나 덧대서 여기에다가 트위스트를 하나 덧대서 만들어 봤어요. 그러니까 진주알도 너무 예쁘죠? 그리고 만들기 방법이 생각보다 간단해요. 그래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어, 이번에는 자가 좀 필요할 거예요. 그래서 저는 커팅보드가 있기는 한데 커팅보드보다는 이거 이렇게 보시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줄자를 준비해 봤고요. 네. 요 리본, 이 리본을 하나 만들기 위해서는 육십오 센티미터에서 칠십 센티미터 정도가 필요해요. 그래서 저는 칠십 센티미터 정도의 리본을 미리 잘라놨습니다. 그리고 이 앞에 볼륨 리본은 삼십 센티미터 정도면 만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음, 양면 테이프를 이용할 거고요. 칠십 센티미터로 잘라놓은 리본 한쪽에 양면 테이프를 붙이고요.
여기에서 중요한 거는, 자, 우리 한쪽 리본의 요 부분, 요 부분의 길이를 우리는 한 팔 센티미터 정도로 잡을 거예요. 그래서 줄자에서 십육 센티미터 정도, 요 정도 보이시나요? 십육 센티미터 부분에다가 양면 테이프를 붙인 끝을 갖다가 붙여주세요. 하지 않아요. 자, 한쪽 리본에 고리가 만들어졌어요. 이렇게 그러면 요 반대쪽 리본도 고리를 만들어 줘야 되는데, 여기는 양면 테이프를, 그 양면 테이프 쓰시는 것도 불편하다 그러면 그냥 글루건으로 콕콕 찍어 놓으시면 돼요. 그러고서 이렇게 붙여주시면 되거든요. 양면 테이프를 여기는 요만큼만, 사분의 삼 정도만 붙여요. 자, 그리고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줄자에서 끝에 십육 센티미터 되는 부분을 잡고 갖다가 붙여줍니다. 붙여주실 때 그냥 붙이셔도 되는데, 그냥 붙이시면 이렇게 리본이 겹쳐버리거든요. 겹치지 않게 사선으로 붙여주세요. 사선으로. 뒤로 리본을 돌려줄 거예요. 자세히 볼 수 있게 제가 바닥에다 놓고 해드릴게요. 이 리본이 나왔죠? 리본을 뒤로 돌려, 돌릴 거예요. 돌리는데 사선으로 위로 올려주시면 돼요. 뒤로 돌리실 때 이 끝에 리본 길이랑 맞춰서 사선으로 올려주시면 돼요. 그래서 뒤집어서 이 뒤에도 양면 테이프로 고정을 한번 해줄게요. 이제 양면 테이프로 붙이고서 할게요. 조금만 해주셔도 돼요. 여기서 리본을 내릴 때도 이 끝에 리본이랑 겹치지 않게 X자로 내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겹치는 거는 보기가 싫을 거고요. 요 정도 겹치는 건 예쁘게 나오니까 상관없어요. 너무 벌어지면 이것도 리본을 만들었을 때 끝이 이렇게 벌어져 버리니까 적당히 겹치고 적당히 벌어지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X자로 내려주는데 이쪽에서는 리본의 모양을 신경을 안 쓰셔도 돼요. 이 길이만, 이 끝에 길이만 신경 써주시면 돼요. 이렇게 붙였어요. 그리고 남은 리본이 있죠. 남은 리본은 잘라줄게요. 잘라주면 이렇게 기본 리본이 만들어졌어요. 리본 주름 잡는 거 그냥 이제 손에 익숙한 분들은 이렇게 그냥 손으로 잡으시면 되는데, 아, 주름 잡는 거 너무 어려워 그런 사람들은 이렇게 빵끈을 이렇게 구부려주고 걸어요. 걸고 빵끈을 끝에다가 잡고 이렇게 잡아당겨 주셔도 리본 주름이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빵끈을 돌려서 고정을 해줄게요. 음, 리본의 중간을 잘 잡고 돌려서 빵끈 끝을 잘라주고요. 자, 이렇게 하나가 완성이 되었어요. 그리고 같은 리본을 하나 더 만들어 놨어요, 미리. 이것도 주름을 잡아서 빵끈으로 고정. 이렇게 리본을 두 개 완성했습니다. 이 리본을 집게핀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붙일 거예요. 양쪽으로. 요 상태로 그냥 마무리를 하면 얘가 되는 거고, 여기에다가 볼륨 리본을 얹으면 얘가 되는 거예요. 네, 원래 기본 얘는 마무리를 저희 십오 밀리미터 무광 공단 또 있거든요. 요렇게 한 번만 감아줬어요. 요렇게 한 번만 감아줘도 예쁜데, 우리 오늘은 마무리를 조금 더 예쁜 걸로 해봐요. 이렇게 리본을 삼십 센티미터 더 잘라볼게요.
삼십 센티미터. 삼십 센티미터를 잘랐는데 여기에서 반을 접어서 중간을 표시를 해두고요. 중간을 표시해줬어요. 양면 테이프를 붙이고 그래서 얘는 그냥 고리를 만들어 주세요. 그냥 링을 만들어 주시면 돼요. 붙이려면 양면 테이프가 있어야 되겠죠? 고리가 있고 이 안쪽에다가 양면 테이프를 하나 더 붙일게요. 아예 시작할 때 이렇게 붙여 놓으셔도 되는데 좀 불편하니까 미리 붙여 놓으시는 게 더 좋을 수도 있겠어요. 자, 이대로 그냥 이 중심에다가 붙이는 게 아니고 틀어서, 틀어서 이쪽으로 틀어도 돼요. 이쪽으로 틀어도 되고 틀어서 한 사십오 도? 이 정도가 제일 예쁜 것 같네요. 사십오 도 이렇게 주름을 이제 잡아요. 주름을 잡아서 끈 마무리 실 자르고요. 좀 위를 납작하게 눌러주는 게 작업할 때 좀 편해요. 이렇게 눌러주고 얘들을 이제 붙여줍시다. 글루건 도포하고요. 글루건 다음에 뭐 이렇게 붙여도 되고 이렇게 붙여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살짝 올려주면 이렇게 준비가 끝났어요. 우리 입술 마무리를 하나 더 해봐요. 아, 이렇게 십 센티미터 리본을 잘라서요. 한쪽은 삼분의 일 접어 올리고요. 뒤집어서 또 여기에다가 양면 테이프 붙이고 또 접어 올려요. 네, 이렇게 해서 똑같이 하는 거예요. 먼저 접어 올리는 거 먼저 뒤집어서 또 접어 올립니다. 이렇게 얘는 제가 너무 길게 자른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요거 길게 남았을 때 어떻게 마무리하는지도 마침 보여드리면 될 것 같네요. 이렇게 자, 이렇게 잡았고요. 이 상태에서 길게 남았을 때는 내가 원하는 양만큼의 볼륨을 남겨주고 이렇게 리본 옆을 잡아요. 잡고 한쪽을 먼저 접착을 합니다. 붙였어요. 어머, 누워있어. 잘 붙었죠? 그 다음에 얘를 붙일 건데 이 위에다가 글루건을 도포를 먼저 하고 이렇게 붙여주면 어떻게 될까요? 음, 나머지 겹쳐진 리본들이 다 들고 일어나겠죠. 그래서 이 잡은 손을 놓지 않고 일단은 재단을 하고요. 이렇게 리본 안쪽에다가 글루건을 더 붙여서 이렇게 음. 자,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됐습니다. 요거를 우리는 여기다 이렇게 톡 붙여줄 건데, 붙이기 전에 우리, 어, 진주 장식 넣어 볼게요. 오링을 열고요. 아, 잘 보인다. 열고 진주를 먼저 걸어요. 걸고 우리 피코트 리본의 최대, 최대 장점, 이 장식을 걸을 때 원단을 굳이 오링으로 뚫지 않아도 된다는 큰 장점이 있죠. 자, 여기 피코트 부분에다가 그냥 걸어주면 됩니다. 짜잔. 걸어주면 돼요. 그럼 조금 더 수월해요. 음, 너무 예쁘게 잘 달렸어요. 음, 너무 예뻐. 어떡해. 이거 그냥 여기에다가 핀대만 붙여도 요거 하나만으로도 되게 예쁘거든요. 요 X자에다가 리본 요 중간을 붙여주시면 돼요. 음, 잘 보여드릴게요. 글루건 X자 음, 다시 보여드릴게요. 잘 보세요. 여기가 사선으로 이렇게 내려오잖아요. 여기다 이렇게 붙일 거예요. 이렇게. 양쪽 리본에 나오는 끝부분 길이가 거의 비슷하게 맞춰서 붙여주시면 될 것 같아요.
습니다.
다 됐어요. 예쁘게 완성이 됐습니다. 자, 아, 짜잔. 요거는 크림색으로, 음, 만든 거고요. 그리고 얘는 블랙 컬러로 만들었어요. 오늘은 이걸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도 예쁜 리본을 만드는 콘텐츠를, 어, 준비를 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다음에 또 만나요.